혹시 노리개 만들어 본 적 있어? 루미가 눈을 반짝이며 물었다. 엘라라는 서울에 숨겨진 체험 공방 입구에 서서 고개를 저었다. 루미는 엘라라의 팔을 잡아 끌었다. 요즘 이게 제일 핫한 K 기념품이야. 특히 외국인들 사이에서 꼭 해봐야 하는 필수 코스라고. 공방 안은 생동감으로 가득했다. 놀이개는 단순히 장신구가 아니었다. 루미가 속삭였다. 요즘 K 드라마 Kedeheon 속에서 한복에 노리개를 달고 나오는 화려한 의상들이 유행하면서 이걸 허리나 가방에 달고 다니는 게 트렌드래. 진짜 예쁘지? 루미는 엘라라를 작업 테이블로 안내했다. 테이블 위에는 다양한 색상의 술, 옥 장식, 그리고 비단 매듭 재료들이 보석처럼 펼쳐져 있었다. 자, 이제 내 취향대로 디자인을 골라봐. 놀이개는 술 매듭, 그리고 주 장식 세 부분이 중요해. 어떤 색이 좋을까? 엘라라는 망설임 없이 손을 핑크색 실크 술 쪽으로 뻗었다. 루미가 옆에서 말했다. 오, 핑크. 발랄하고 좋네. 전통적으로는 붉은 계열이 많지만 핑크는 사랑스러움을 더해주지. 내가 고른 이 연한 분홍색은 꼭 벚꽃이 핀 것 같아. 이제 중심 장식을 고를 차례. 수많은 동물, 꽃, 그리고 기하학 무늬 속에서 엘라라의 눈을 사로잡은 건 섬세한 은빛 나비였다. 나비는 자유와 행복을 상징한대. 핑크색 술과 함께하면 경쾌하고 우아한 느낌이 들 것 같아. 엘라라는 완벽한 조합이라 확신했다. 조립 과정은 생각보다 섬세했다. 루미는 매듭 짓는 법을 차근차근 알려주었다. 얇은 실크줄로 술, 나비 장식, 그리고 작은 매듭을 엮어 하나의 아름다운 형태로 만드는 시간. 엘라라는 혀를 살짝 내밀고 고도로 집중하며 손을 움직였다. 드디어 완성. 핑크색 술이 아래로 우아하게 떨어지고 그 위를 은빛 나비가 살짝 얹혀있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노리개가 탄생했다. 엘라라는 감탄하며 노리개를 허리춤에 대보았다. 기대 이상으로 화려하고 발랄했다. 루미는 엘라라의 노리개를 보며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웠다. 와, 너무 예쁘지? 요즘 외국인 관광객들 사이에서 이게 떠오르는 놀이개 데이트 코스래. 서로의 개성을 담아 선물할 수 있으니까 더 특별해. 체험 공간 한쪽에는 세련된 옷들이 진열되어 있었다. 참, 저쪽에 있는 거 봤어? 저게 바로 생활 한복이야. 우리 놀이개랑 같이 매치하면 일상에서도 한국적인 스타일을 즐길 수 있어. 현장에서 바로 구매 가능해. 엘라라는 새로 만든 핑크 나비 놀이개를 가방에 달았다. 공방을 나서는 그녀의 마음은 방금 배운 한국 전통 공예의 매력처럼 벅찼다. 가벼운 발걸음으로 길을 걷는 그녀는 벌써 다음 주말 놀이개 데이트를 계획하고 있었다.